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토요일이고 아주 행복한 주말입니다. 제가 아침에 운동을 갔다 왔는데 그때는 좀 날씨가 흐렸거든요. 근데 지금 좀 나가려고 하니까 지금 또 해가 쨍쨍하게 떴더라고요. 그러니까 날이 시원해지니까 주말이 더욱 기다려지더라고요. 일단 입고 싶던 가을옷도 입고 이제 콧바람도 쐬러 여기저기 놀러갈 맛도 나고 뭔가 하루하루 바쁘지만 좀 여유가 느껴지는 그런 안정적인 일상을 보내고 있는 것 같아요. 요즘 더 제 자신을 위한 일상을 보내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 회사 일도 열심히 하고 유튜브도 열심히 찍고 편집하고 건강하게 음식을 먹으려고 하고 운동도 하고 마지막으로 좋은 마인드랑 생각을 가져보려고 진짜 노력 중입니다. 이렇게 나 자체로 아껴주고 관리하고 노력을 하다 보니까 좋은 제품들과 함께 일상을 보내고 있어서 여러분들께도 추천을 드리려고 합니다. 싱글즈 비마이셀프 기프트 박스에 있는 제품들입니다. 정말 나를 본연에서부터 가꿔주는 제품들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제가 이 다섯 가지 제품을 하나씩 간단하게 짧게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소개해드릴 첫 번째 제품은 짠! 버츠비 모이스처라이징 울트라 컨디셔닝 립밤 듀오 세트입니다. 이미 저희 눈에 너무 익숙하고 유명한 제품이잖아요. 이 벌집 모양만 봐도 버츠비가 바로 떠오르는 지경입니다. 이 울트라 컨디셔닝 립밤은 이제 입술에 영양을 부여하는 코쿰 버터와 입술에 부드럽게 녹아드는 마눌라 오일을 함유하고 백 퍼센트 자연유래 성분으로 이루어진 립밤인데요. 꿀벌에게만 얻을 수 있는 비즈왁스를 기본 베이스로 하고 아침 저녁으로 발라주고 있는데 입술에 정말 부드럽게 발리면서 촉촉하고 리치한 보습력을 가진 립밤이에요. 그리고 제일 좋은 점은 향이 없다는 건데요. 무향이라서 부담 없이 언제든 바르기 좋아서 makeup 전에도 꼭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크기도 작다 보니까 가지고 다니기도 좋고 여기저기 두고 사용하기도 정말 좋아요. 두 번째 제품, 짠! 어테이션 콜라겐 리파이닝 탄력 세럼 앰플입니다.
이제 아침 저녁으로 건조함이 느껴지시지 않나요? 전 환절기부터 꼭 챙기는 게 바로 보습력인데요. 저는 진짜 얼굴부터 바디까지 건조한 건 진짜 참을 수가 없거든요. 특히 가을과 겨울쯤 되면은 피부 건조함부터 민감하고 예민해지고 거기다 탄력 저하까지 정말 처참한 피부 상태가 되는 계절입니다. 이런 우리 피부를 한 번에 케어해줄 제품이 바로 이 앰플인데요. 피부 본연의 결을 되살리는 자연유래 콜라겐 세럼이라서 보습뿐만 아니라 익모초 진정, 콜라겐 탄력, refining까지 삼 중 케어가 가능하고요. 지금 같은 계절에 스킨케어 단계에서 이 앰플 하나만 더 추가해줘도 건조함도 잡히고 그만큼 생기도 되살아나는 느낌이라서 너무 좋더라고요. 이제 기능성 앰플 같은 경우 되게 끈적이고 뭔가 밤에만 발라줘야 될 것 같고 그런데 이거는 사용감도 정말 가볍고 마무리도 산뜻하게 되거든요. 촉촉함은 말할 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 앰플 스킨케어 단계에 추가해서 했는데 화장이 너무 잘 먹는 거예요. 그래서 요즘 피부 상태랑 화장했을 때의 느낌을 정말 좋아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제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짠! 바로 로아센시아 메디센스 씨피알 크림입니다. 저는 피부에 할 수 있는 최고의 관리는 자극을 줄여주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백 번, 천 번 말하지만 정말 예민하고 건조하고 민감한 피부인데 민감한 피부에도 사용하기 좋고 데일리하게 사용하기 좋은 크림이라서 추천을 드립니다. 그냥 가벼운 크림이 아니라 철갑상어 피디알엔 성분 중 칠중 히알루론산, 세라마이드 엔피 성분까지 깊은 보습과 주름 개선에 도움을 주는 성분들로 되어 있는데 끈적임은 없고 산뜻하게 마무리되는데 흡수력까지 좋아요. 주변에 보면은 크림이 무거워서 바르기 싫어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런 분들에게 정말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특히 저는 이렇게 퍼서 쓰는 크림보다 이런 튜브형이 훨씬 위생적이라서 좋더라고요. 일단 아침, 저녁으로 적당량 발라주면 피부 관리도 되고 아주 좋습니다. 네 번째 제품은 먹는 제품입니다. 짠! 가든 오브 라이프의 유기농 프로틴 초콜릿 맛 제품입니다. 제가 관리도 요즘 하고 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요즘 제일 많이 찾는 게 단백질 쉐이크입니다. 아니, 제가 최근에 들은 건데 단백질 섭취량이 하루에 자기 몸무게만큼 먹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닭가슴살 가지고는 절대 그 단백질을 채워줄 수가 없어서 저는 단백질 쉐이크를 꼭 먹어주고 있는데요.
이 제품은 단백질과 함께 비타민이랑 미네랄 칠 종, 그리고 아미노산 십팔 종까지 한 번에 섭취할 수 있는 프로틴이에요. 운동 중 에너지원으로 사용되고 단백질 합성에도 도움을 준다 그래서 저는 아침에 운동 가기 전에 먹어주는 편입니다. 근데 거기다가 유기농 프로틴이잖아요. 이런 유기농 제품 먹어주면 더 좋을 것 같아서 저는 요즘 손은 제일 많이 가는 게 이 제품이거든요. 물보다는 그 아몬드 브리즈 팩형으로 나오는 거 있잖아요. 그거 한 팩 쭉 부어서 함께 흔들어서 먹어주는데 호불호 없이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고급진 초콜릿 맛이고요. 그리고 난 조금 더 맛있게 먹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거 그릭 요거트에 넣어서 먹어도 괜찮아요. 맛있어요. 고약사 추천 성분이 정말 좋은 프로틴이라서 이제 내 몸에 좋은 프로틴 쉐이크를 찾으시는 분들에게 정말 좋은 제품입니다. 마지막 제품인데요. 다섯 번째. 짠! 더 크고 무거운 게 등장했어. 메리루스 나이트타임 액상 멀티 미네랄 구백사십육 밀리리터입니다. 구백사십육 밀리리터인 만큼 크기가 좀 크죠. 이게 성인 기준 삼십이 일 정도 먹을 수 있는 양이 들어있습니다. 이제 만 일 세부터 백 세까지 온 가족이 섭취 가능한 제품이고요. 저는 나이트 루틴으로 자기 전에 꼭 챙겨 먹고 있는데요. 영양제를 하도 많이 먹다 보니까 하나하나 다 챙겨 먹으면 너무 귀찮고 힘든 거예요. 근데 이거는 마그네슘과 아연을 한 번에 간편하고 빠르게 섭취할 수 있으니까 손이 진짜 잘 가서 매일 잊지 않고 챙겨 먹고 있습니다. 제로 슈거에 allergy free, 그리고 비건 인증까지 완료된 제품이라서 안심하고 드셔도 괜찮고요. 거기다 맛도 중요하잖아요. 이건 제가 좋아하는 파인애플 맛이라서 약간 달콤하고 새콤한 그런 맛이라 매일 챙겨 먹기도 정말 좋은 제품이에요. 이렇게 지금 소개해드린 다섯 가지 제품들은 모두 싱글즈 비마이셀프 기프트 박스에서 만나보실 수 있고요. 이제 각 제품마다 더 자세히 알고 싶은 내용이 있으시다면 제가 더보기란에 제품마다 링크 걸어둘 테니까 링크를 통해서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겉모습을 가꾸는 것도 중요하지만 제 자신 자체를 가꾸는데 정말 도움을 받고 있는 제품들이라서 꼭 사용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저도 토요일을 즐기러 나가볼 건데요. 아침 일찍 일어났더니 아직 시간이 여유가 있어가지고 제 오오티디까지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입어줬습니다. 가을에 데이트하는 느낌으로 입고 싶어서 비스티의 블라우스랑 가디건 입고 아래는 이번에 새로 산 치마를 입어줬어요. 이거 너무 귀엽더라고요. 밑에 레이스가 있는 게 포인트. 밤에는 좀 너무 추워가지고 이 위에 레더 자켓 아니면 다른 자켓을 하나 더 챙겨가려고요. 오늘은 이렇게 입고 나가겠습니다.
그냥 레더 자켓 하나 챙기고 구두 신었습니다.
이제 규돌이 만지기만 하면 털이 수두수두수 빠져.
아, 지금 털 미쳤어.
어, 이제 그 정도까지 왔어. 겨울이니까.
털이 엄청 자랐, 털이 엄청 자랐어.
겨울, 겨울 강아지잖아.
털아, 넌 안 춥지? 야, 너 바지에 털 좀 털어. 털어, 털어, 털어. 가자, 가자. 추운데? 우와, 잠깐만. 아, 추워. 이게 달. 자, 바깥으로 걷자. 저 뭐야, 이더라?
짖는다 이제.
이달. 근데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저거? 이거 뭐야, 이거? 이돌이? 얘 옆에 붙어서 오는 거 봐. <laughs> 무서워가지고. 무서워?
오.
무서워?
음.
<laughs>
야, 왜?
아, 귀여워. 그대 친구네. 오, 오, 귀여워. <laughs> 오.
이쁘다라는 말을 알아들어가지고.
아, 그랬구나.
이분 너무 많이 받았나 보다.
그러네. 아, 예뻐. 얘들아, 너도 예쁘다고 해줘.
그만.
어, 우멍쳐. 아, 반가워.
여기가.
아이고, 반가워. 어? <laughs>
놀랬어, 놀랬어.
기도라. 사람이 짱 많. <laughs> 기다려. 기다려. 우리 자리야.
주문번호 이백이십 번, 이백이십이 번 음식 드리겠습니다.
가자.
매장 안내는 들으셨을까요?
아, 아니요.
저기 술집이랑 인당 한 병씩 음료수를 구매하셔야 되시고요.
네. 여기 앉겠습니다. 이렇게 시켰습니다. 타코 하나씩 시키고 감티랑 무슨 누들을 시켰어요. 무슨 누들인지 모르겠는데 일단 그냥 하나씩 시켰습니다.
이해가 안 가서.
아, 여기가 고수를 못 먹는데 여기 고수가 한가득 들어간 이슈가.
아, 이거.
먹어야 될 것 같아. 자는 거야? 규돌아, 고양이 친구들 자고 있다, 야. 관심이 없네, 웬일로? 좀 무섭지? 어머머! 조용! 왜 그렇게 화가 나셨어요? 저들이 뭔가를 했나요? 김규돌 씨? 왜 그러신 거죠? 왜 그렇게, 왜 이렇게 시끄럽게 하세요? 아, 왜 이렇게 뭐가 안 먹은 것 같지?
근데 먹었다?
아니야.
거짓 배부름이야 그게.
무슨 소리야, 거짓 배고픔이겠지. 감사합니다. 가자.
가자! 안 돼.
안 먹어?
맛있어?
응. 풀을 찾았네, 또. 풀을 찾았어? 어디 있지, 규돌이? 여기 있다. 아, 아이스크림 먹고 싶다.
먹어. 기다릴게.
있어요. <laughs> 있어야 먹지.
먹어. 찾아서 먹어. 행복해.
무한거를 해. <laughs> 포박, 포박을 해놨네, 포박을. 유돌? 멋진데. 기술이 장난 아닌데. 뭐야, 또 뭐가 있어?
강아지 왔어.
아, 강아지 있구나. 야, 너 대박이다, 규돌아.
인사시켜봐도 돼요?
아, 네.
네.
애긴가 보다.
네, 팔 개월 됐어요.
아, 그래,
<laughs> 안녕.
맨날 꼬리를 안 흔든다?
그니까, 이게 지금 냄새하느라 바빠. <laughs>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laughs>
흔든다.
아이고, 좋아. 아니, 야, 모래 좀 그만 뿌려, 씨. 아, 귀여워. 사진 찍고 갑니다. 가자. 야, 뭐야.
힘들어, 오늘.
<laughs> 여기 앉았어.
네.
나가. 지금 이게 보여서 보인 김에 규돌이 것 좀 사러 가보겠습니다. 오. 아니, 무인인데 되게 많이 있다. 제품이. 여기 장난감도 있어, 규돌아.
아, 배변 부스트 사야 되는데.
이거 사. 하나 사? 두 개 살까?
네?
오케이? 오. 그래, 어때?
별로야? 좋아? 그리고 더러워지지 않았어? 그지?
음.
보라색 하나. 와, 딱 오만 칠백 원 나왔습니다. 간식부터 장난감, 뭐 용품 등등 사고 나갑니다. 무거워. 근데 이렇게 무인으로 있어서 너무 편한 것 같아요. 필요할 때 바로바로 살 수 있어. 유달! 유달! 유달이 거다! <laughs> 놀러 온 김에 규돌이 것까지. 견생양품에서 규돌이 한번 이용하면 좋을 것 같다고 선물로 보내주셔가지고 쿠폰을 써서 결제를 해봤습니다. <gasps> 또 나왔다, 또 나왔다. 아이고 잘해, 아이고 잘해.
난 진짜 할 수 있는데.
그 서순라길에 가차가 있어서 하나 뽑았거든요. 귀엽죠? 이것도 또 저기에 전시를 하겠습니다. 이 마멜이랑 같은 시리즈인 것 같아요. 근데 조금 더 쿠로미가 큰데? 일단 이 옆에 같이 놔야겠다. 네, 이렇게 추가 완료. 짠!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렇게 방바닥에서 인사를 드리는데요. 새로 산 makeup 아이템들로 할로윈에 하면 좋을 것 같은 약간 세미 스모키 같은 화장을 해줬습니다. 좀 센 분위기를 내고 싶을 때 해주면 좋을 것 같아서 마음에 듭니다. 제가 나가기 전에 택배 온 게 있어서 함께 뜯어보려고 해요. 지금 보시면 제가 액세서리를 목걸이를 아직 안 했잖아요. 제가 목걸이를 샀습니다. 그래서 지금 한번 같이 풀어보려고요. 짠! 넘버링에서 샀고요. 갖고 싶었던 목걸이가 있었는데 이번에 이십 퍼센트 할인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보자마자 바로 질렀어요. 이렇게 질러주는 맛이 있어야 또 일할 힘이 생기잖아요. 어, 일단 제품명 여기 있어서 샵 삼칠이구 미니 화이트 실버 색상이고 가격은 십칠만 원인데 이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샀고요. 이렇게 십자가 목걸이를 샀습니다. 반짝반짝거리는 십자가입니다. 예쁘죠? 이 연결고리 쪽에 이런 포인트 디테일 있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또 이거에 반해가지고 구매를 안 할 수가 없었어요. 이렇게 제가 종교가 따로 있는 건 아닌데 그냥 예뻐서 한 거고요. 부담스럽지 않은 사이즈여서 뭔가 잘 하고 다닐 것 같아요. 나중에 레이어드해서 여러 개 같이 해도 될 것 같아요. 목걸이 언박싱 끝! 다음 주에 할로윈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미리 사진을 찍어주려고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거는 박쥐 모양 가랜드이고, 이거 두 개는 풍선인데 이거는 해골바가지, 이거는 호박이에요. 그리고 이거는 핀인데 규돌이가 하는 건 아니고 저희가 할로윈에 하나씩 꼽고 다니려고요. 악마 날개예요. 그리고 이렇게 방울이 달려있어. <laughs> 쟤 뭐야 규돌아, 그치? <laughs> 기다리죠? <laughs> 오, 머리 들어간다, 머리 들어간다. 결국 두 번째도 길교환. 아이고 예뻐. 잘 어울리네.
그러니까 디스커버리 해서 클릭했더니 이게 나오더라고요.
우리 악마. 이렇게 해놨습니다.
요즘
<laughs> 귀여워. 응그, 어이구 멋있어. 왜 이래? 들어왔어? 들어왔대.
오!
이런. <laughs> 들어갔대. <laughs> 야 진짜 뭐 난리야 이게. 신기한 치킨이네. 이름이 뭐야?
오봉 동근이. 먹어볼게요. 오, 분모자. 그래, 추가해봤어.
그럼 분모자네?
추가해봤어.
멋있는데. 일단 지금 저희도 배고파서 저녁을 먹으러 가보려고요. 어디 갈지는 아직 정확하게 정한 건 아니에요. 일단 가서 웨이팅 같은 것도 좀 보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신용산 쪽으로 넘어왔습니다. 그들! 그래, 저 뭐야? 그들. 어, 저 뭐야? 미치겠다, 노라, 괜찮아. 가자, 일로 와. 아니야, 일로 와. 아, 할로윈으로 꾸며져 있어가지고. 다인이가 시바를 키워요, 어떡해. 어. 노라. 기다리.
되게 쩐다.
이게 이댁이야? 아, 진짠가 봐. 사람이 많아요. 예약이 마감돼서 못 가요. 망했어. 다른 데 또 찾습니다. 나중에 가봐야지. 근데 서이, 아이고.
손. 옳지.
<laughs>
옳지.
아이고, 맛있다. 이거 봐요. 너무 귀엽죠? 여기서 아이스크림 먹을 거예요.
초코 냄새야?
어.
좋네. 사올까?
어. 아, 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와. 헤헤헤헤. 헤헤헤, 부럽지. 리조가 다 떨어졌어, 내 눈앞에서.
왜?
맛있겠죠. <laughs> 음. 식사 중. 맛있겠다. 이것도 맛있어요. 해물이 들어갔어. 맹탕. 아니, 엄청 맛있어 보이는데?
엄청 맛있어.
어. 오.